법훈편 66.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한 세상을 살고 갈 때 의가 유여하여야 하며 덕이 유여하여야 하며 원이 유여하여야 하나니라. 법훈편 67. 말씀하시기를 세상에서 몰라준다고 화나지 말라. 진리는 공정한지라 쌓은 공이 무공으로 돌아가지는 않으며 같은 덕이라도 음덕과 무념의 덕이 최상의 공덕이 되나니라. 법훈편 68. 말씀하시기를 용맹의 세 가지가 있나니 일의 선우를 알지 못하고 완력만 주장하는 것은 만용이요, 정의를 세우기 위하여 불의를 치는 것은 의용이요, 외유내강으로 정당한 뜻을 굽히지 않고 꾸준히 정진하는 것은 도용이니라.